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일록의 명리 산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나라 최초의 어, 여성 화가이자 문학가이며 시대를 앞서간 여성 해방론자인 나혜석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너무 앞서간 때문일까요? 금수저로 태어났지만은 어, 행려병자, 아, 요즘 말로는 노숙자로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약 백 년 전이죠. 어, 나혜석은 당시 남성 중심의 사고 및 관습 체계에 정면으로 도전장을 던집니다. 아, 천구백삼십사 년에 발표한 그 그녀의 글 이혼 고백서에서 다음과 같이 갈파합니다. 조선 남성의 심사는 이상하외다. 자신은 정조를 지키지 않으면서 여성에게는 정조를 요구하니 이의 미계명의 어, 부도덕이 아니요. 자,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녀는 어, 조선의 소녀여 깨어나 빛을 발하라. 내 뒤를 따라오라. 까지 마 외칩니다. 자, 나혜석의 남편 어, 김우영은 일본에서 법학을 전공한 어, 변호사이죠. 아내가 천도교 교령 채린과 바람을 피우는 장면을 목격하고는 그 충격에 실어증까지 걸렸다 합니다. 변호사로서는 끝장이죠. 법정에서 어버버 하면 되겠습니까? 안 그래도 아내 하나 간수 못하는 사람이 무슨 남의 변론을 맡느냐고 수군거렸습니다, 사람들이. 자, 그녀의 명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금일주네요. 신금은 어, 보석입니다. 어, 그 그녀의 호가 어, 정월인데요. 음, 수정같이 맑은 달입니다. 본인의 이미지하고 아, 딱 맞아떨어집니다. 우선 어, 임수와 해수 두 개의 상관이 신금 보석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뛰어난 어, 재주와 자존감의 상징이죠. 하늘이라도 찌를 기세입니다. 이 두 개의 상관이 병화 정관과 딱 맞닥뜨리는데요. 어, 하필 이 병화는 남편을 상징합니다. 상관견관이죠. 예로부터 상관견관은 위화백단이다 라고 하여서 백 가지 화의 원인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자, 나혜석의 재주와 자존감이 병화 남편을 넘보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은 여기서 어, 입니다. 자, 그 다음 눈에 들어오는 것이 어, 일지해와 시지오의 암합입니다. 암합이란 것은 어두운 데서 서로 어, 손을 잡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어, 정화와 임수는 어, 남녀 애정지사를 상징하는데요. 정화는 어, 특히 빛나는 별, 임수는 호수를 상징합니다. 둘이 만나니 별빛이 호수의 물결에 부서집니다. 너무 아름다운 광경이죠. 사고가 납니다. 자, 이 정임합은 어, 나혜석이 그토록 그리워하고 안타까움에 애를 태웠던 폐결핵 요절시인 어, 최승구인가요? 아니면 첫눈에 반해 불같은 정열을 태운 최린인가요? 여하튼 이 과정에서 어, 남편이 조금 어, 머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보이는 것이 어, 일지해와 어, 마지막 대운 정해의 해가 만드는 해 두 개가 만나는 해해 자형입니다. 안타깝게도 자형이란 어, 그녀가 그녀 자신에게 어, 형벌을 스스로 내리는 것을 상징합니다. 수원의 벼슬하는 큰 대문집 딸로 태어나서 유학까지 다녀오고 어, 엘리트 신랑까지 얻었으니 요새 말로는 막 금수저가 틀림없죠. 네, 금수저였습니다. 아, 그러나 지나친 자존감이 어, 화를 불러일으켜 삼십 대 후반 아, 자수 운에는 운이 확 바뀝니다. 가족과 사회로부터 버림받아 행려병자로 양로원과 시립병원을 전전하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일 겨울이죠. 겨울에 무연고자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당시 어, 그녀의 상, 상태를 보니까 관절염에다가 중풍에다가 파킨슨씨 병에다가 정신착란 증세까지 어, 몸이 온갖 종합병동이었고요. 얼굴은 완전 노파였다고 합니다. 오십이 세인데 말입니다. 지금 티비에 나오는 그 뭐 배우 최, 김성령인가요? 김성령이하고 비슷한 지금, 어, 나이대였습니다. 자, 한참 때는, 어, 세계 유람을 다니면서 영친왕이 초청하는 만찬에도 참석하는 등 온갖 호사를 누린 그녀가 이렇게 마지막 순간 자수운이 들어오면서 갑자기 무너져 내립니다. 자, 오늘은 나혜석의 짧은 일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